자, 카이사 알리 vs 럭스 베인이죠. 베인 잘 크기 전에 싸우면 좋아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 알리 WQ에 호응, 알리 WQ 할 때 언제든지 카이사 W 맞출 수 있게 하세요. 네. 적팀 조합이 원거리이기 때문에 2대1 딜교환 안 당해주면 돼. 아, 근데 이건 알리 문제가 좀 있다. 이거 이름 먹어야 되는데 되게, 되게 뒤에서 있네, 알리. 그러니까 알리가 좀 뭔가 무서운 게 있는데? 걸리는 게 있다. 왜냐면 이랩도 되게 상대가 좋거든? 쉽게? <laughs> 근데 되게 뒤에 있어. 이걸 또 거려주네? <laughs> 전설이다, 이들은. <laughs> 이거 렌즈, 아니야, 렌즈까지도 아니야. 그냥 앞부시 들어가서 이 부시 먹어줘라. 상대 오면 박아라. 이 정도 콜만 했어도 사실 게임을 안 졌을 것 같아. 주도권을 완벽히 이제 가질 수 있는데 방법을 모르는 것 같아. 주도권 이용 확실히 하기. 이 판 되게 애매하겠어. 이도저도 아니게. 그러니까 뭐 봐봐. 뭐 라인 밀고 바위게 쪽 시야 따기 이것도 안 했고, 미드 로밍 가기 이것도 안 했고, 렌즈 돌리기도 이것도 안 했어. 그냥 거의 아무것도 안 했어. 그냥 이제 이런 판 뭐 했냐면 세워라 내어라 하면서 CS 먹은 거야. 주도권을 되게 좀 어떻게 하면 더 이득을 볼 수 있을까, 이걸 항상 고민하는 게 좋아요. 네. 아니, 공아지님은 솔직히 <laughs> 공아지님은 여기 비면 안 되지. 다이아잖아 애초에 베이스가. 어? 아니 야, 왜 이렇게 심각해 이 판. 궁 왜 안 썼어? 카이사는 중요한 게 두 가지예요. 일단 한 개는 단일 Q. 이게 단일 Q냐 아니냐로 킬 결정이 갈려요. 그만큼 데미지 차이가 크다. 스택 최대한 쌓고 W. 이것도 좀 모르는 부분, 모르는 사람 많거든. 봐봐. 이것도 되게 스킬 이해도 낮은 거야. 여기 보입니까? 최소랑 최대 보이죠? 이게 이 두 번째 줄 보면은 대상은 중첩한 비례에 비례한 마법 피해를 입습니다 써있거든. 그러니까 최대한 카이사 스택이 많을 때 W 쓰는 게 좋아요. 알리 W 2평으로 카이사 스택 2개 2stack 쌓고 카이사 평타로 3stack. 이 다음에 W. 이게 가장 세거든? 지금 이론상 가장 센 스킬 활용인데 지금 보면 되게 아쉽다. 봐봐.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맞아. 그게 중요해. 나잖아. 여기서 봐봐. 나잖아. 지금 표식이 있거든. 지금 보이죠? 지금 있을 때가 아니라 궁을 이쪽으로 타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타고 단일 Q 평평평 했어야 돼요. 그러면 무조건 킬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이쪽 궁 타고 그냥 라면 먹고 와도 돼요. <laughs> 이쪽 궁 타고 Q평하고 라면 한 젓갈 하면 이제 죽어있어요, 베인. 근데 지금 호응으로 달려가죠? 봐봐. 이꼴 나잖아. <laughs> 아쉽네. 스킬 활용 살짝 아쉽다.
앞라인부터 봐주는 모습 좋다. 안 들어가고. 근데 지금 제가 보이는 게 있거든요? 살짝 이쪽 각이 좀 보이긴 해. 그러니까 베인이 자크 E 맞아서 하게 생겼고, 카이사가 이제 Q가 돈단 말이지. 아, 이런 거는 좀 아쉽다. 자, 보세요. 이것도 제가 한 번 더 정리해드릴게요. 한타 포지셔닝. 자, 한타 포지셔닝 당연한 거죠. 제 앞라인부터 치는 게 당연해요. 근데 번외가 있어요. 번외. 카이사 앞라인으로 구인수 쌓다가 뒷라인 완벽히 고립됐을 때 들어가는 각. 이거 봐주면 돼요. 방금 좀 아쉽네. 방금 이 각을 좀 못했어. 사실 이렇게 할 거면 카이사 할 필요가 굳이 없거든? 그냥 앞라인 팩이 좋은 거 하면 돼요. 아펠 같은 거. 이즈나. 여기서 치다가 봐봐. 자, 구인수 쌓다가 지금 이쪽으로 궁 썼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한 명 죽었고 하나 둘 셋 여기 있잖아. 이게 보여요? 완전 보여요? 그러니까 제 마우스 보이죠? 이렇게 이제 갈린 거거든. 이렇게 구도가. 베인 혼자 있고 나머지 세 명 여기 있잖아. 도희님 오케이? 느낌 알겠죠? 지금도 혼자 있어. 좋네 심지어. 네, 알겠어요? 네, 이런 거 좀 해주면 좋아요. 약간 이런 느낌을 어떻게 보면 되냐면 약간 카이사의 특권, 카이사의 권리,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생각해주면 좋겠어. 아, 카이사니까 가능하다. 이건 카이사 이도가 조금 부족하다. 루시아는 잘하던데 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카이사 하는 거 좀 보신 적 있나요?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나를 물기 좋은 애가 있을 때 적진으로 파고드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게 왜 좋냐면 이제 적팀의 bruiser로부터 내가 안전해지고 그 다음에 적팀의 딜러진 내가 잡을 수 있는 그게 나오거든. 근데 이번 경우에는 없고 아까 여기서 이게 여기서 좀 나왔어. 아쉽다, 안 놓친 거. 마지막 한타만 보고 나갈게요. 근데 꽤 깔끔하게 정리한 것 같은데? 이거 왜 죽었냐? 자, 챔프 얘도 없으면 추가할게요. 진화 2는 돌진기면서 생존기. 방금 스킬 다 있는 레넥한테 박았거든? 아, 이거 살짝 아쉽긴 해요, 이거. 여기서 은신 써가지고 나왔단 말이야? 레넥 입장에서 플래시 궁 W 박을 수 있는 근거가 카이사가 이제 생존기가 없네? 박아야지 이 마인드를 박았단 말이야. 이런 건 좀 아쉽다.
이게 되게 사성어도 중요해. 봐봐. 눈에 라인 밀고 있는데 아래 보였어. 은신 쓴 거. 그러면 당연히 박지. 그리고 방금 이거 약간 번외인데 레넥 W 강화 W에 보호막 파기 있거든? 이거 카이사 궁 부숴요. 이거 그냥 다 부숴요, 다. 카이사 궁 부수고 배리어 부수고 유미 패시브 부수고 잔나 쉴드 이런 거 그냥 다 부숴요, 다. 피바라기 쉴드 이런 거 그냥 다 부숴요, 다. 전부 다. 그래서 이제 레넥 W 각을 주는 게 좀 아쉽다. 거리 좀 벌리면서 패스면 더 좋았을 것 같아. 네, 이 정도? 그래도 문제 다 짚었다. 이번 판에 좀 볼 게 많았네. 좀 오래 한 것 같아, 이번 판.
It's a tug of war, battling to keep my sanity. Say no more, say no more. I love you, but I can't keep killing me. I look at myself, I wonder why you don't recognize who you traumatize me. Now what do I do? Pick up the pieces and go.